친절한 수학 문제 풀이 이루리 수학 확률과 통계 이십칠 번 문제. 이 그림은 옆면이 모두 합동인 사각 뿔대예요. 아랫면과 윗면의 크기가 다르죠? 그리고 옆면은 모두 합동이라서 회전하면 일치하는 모양을 가지고 있어요. 면은 여섯 개, 색도 여섯 개의 서로 다른 색깔이에요. 여섯 개의 서로 다른 색깔을 A, B, C, D, E, F라고 해볼게요. 여섯 가지 색을 모두 사용해서 칠하는 경우는 먼저 바닥면에 칠할 색깔을 결정해요. A, B, C, D, E, F 중, 즉 여섯 가지 중에 결정을 하면 돼요. A를 칠했다고 해보고 그 다음으로 가볼게요. 윗면에 이제 칠할 색깔을 결정해요. 윗면은 남은 B, C, D, E, F 다섯 개 중에 골라요. 그래서 B를 칠했다고 해볼게요. 이제 남은 C, D, E, F 중에서 옆면을 칠하는데 C가 칠할 때는 어, 옆면을 회전하면 똑같으니까 결국 그 네 개의 자리가 같은 자리예요. 한 가지. C가 칠하고 나면 C의 오른쪽, 왼쪽, 맞은편 이렇게 서로 다른 자리가 돼서 남은 D, E, F를 색칠하는 방법은 삼 팩토리얼. 모두 다 칠할 때까지는 곱해야겠죠. 육 곱하기 삼십, 정답은 백팔십.